2007년 7월 19일 아프가니스탄으로 선교를 떠났던 이들이 탈레반 무장 세력에 의해 납치되는 사건이 일어났습니다. 그들은 카불에서 칸다하르로 향하던 남자 7명과 여자 16명, 총 23명의 대한민국 국민이었습니다. 충격을 받은 교계는 이들을 위해 중보 기도하기에 이릅니다. 결국 인질 21명이 단계적으로 모두 풀려나 피랍 사태인 발생 42일 만인 8월 31일에 종료되었습니다. 그러나 탈레반은 피랍된 23명 중 심성민 군과 배영규 목사를 살해했습니다. 그때의 심정은 차마 이루 말할 수 없는 참담함으로 우리에게 남아 있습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러한 비슷한 상황이 나옵니다. 요한의 형제 야고보가 헤롯 아그리파 1세에 의해 참수당했지만 베드로는 천사의 도움으로 기적적으로 구출됩니다. 교회는 야고보를 위해서도 기도했고 베드로를 위해서도 기도했는데 결과는 왜 이렇게 다를까요? 헤롯 왕의 손자인 헤롯 아그리파 1세는 초대교회의 기둥 중에 하나인 사도 야고보를 죽였습니다. 그가 야고보를 죽인 이유는 1절에서 힌트를 얻을 수 있습니다. 1절에 그때라고 하는 이 단어, 이것은 사도행전 11장 28절에 기록된 대로 큰 흉년의 때를 의미합니다. 큰 흉년으로 나라가 흉흉해지자 헤롯은 민심을 잡기 위해 기독교를 탄압하기에 이릅니다. 그의 계산대로 야고보를 잡아 죽이자 유대인들이 기뻐합니다. 이에 헤롯 아그리파 1세는 베드로도 잡아 죽이려고 가두게 됩니다. 베드로마저 잃게 될 위기에서 교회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그 기도에 대한 응답은 다음과 같이 이루어집니다. 군인 넷씩 네 패로 감시당하던 베드로가 두 군사의 틈에서 잠을 자고 있었고 다른 두 사람은 감옥을 감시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천사가 홀연히 나타나 잠자는 베드로를 깨우게 됩니다. 베드로는 쇠사슬이 풀리고 감옥을 빠져나올 때까지 생시인 줄 알지 못하고 환상을 보는가 하고 착각했었습니다. 첫째 초소와 둘째 초소를 지나 밖으로 나온 후에야 정신이 든 베드로는 하나님께서 자신을 건져주셨음을 알게 되었습니다.
감옥에서 풀려난 베드로는 마가의 다락방으로 발걸음을 돌렸습니다. 그곳에는 아직도 그의 구명을 위해서 중보하는 성도들이 있었습니다. 베드로가 대문을 두드리자 로데라고 하는 여자아이가 나와 영접하려다가 베드로의 음성인 줄 알고 너무 기쁜 나머지 문을 열지 못하고 사람들에게 달려가 베드로가 살아왔음을 알립니다. 그러나 사람들은 로데에게 너 미쳤다라고 말합니다. 그녀는 아니라고 더욱 힘써 사실을 말하지만 사람들은 소녀를 달래며 그 사람은 베드로가 아니라 그의 천사라고 말합니다. 시간이 지체되자 베드로가 또 계속 문을 두드렸습니다. 그제서야 사람들은 베드로를 보고 깜짝 놀라게 됩니다. 베드로는 자신이 어떻게 구출되었는지 설명한 후 예수님의 동생 야고보와 형제들에게 이 말을 전할 것을 당부하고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말씀을 읽으면서 많은 아쉬움을 갖게 됩니다. 왜 초대교회는 그렇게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면서도 베드로의 구출에 대해 믿지 못했을까요? 또한 베드로의 구출은 그들의 기도로 인한 것이었을까요? 아니면 하나님의 자의적인 결정이었을까요? 이러한 질문의 답을 찾아보며 본문이 기도의 어떤 면을 교훈하고 있는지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본문에서 교회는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했다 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5절 말씀입니다. 우리 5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이에 베드로는 옥에 갇혔고 교회는 그를 위하여 간절히 하나님께 기도하더라. 아멘. 여기에서 간절히에 해당하는 헬라 단어는 신약 성경에서 두 번 사용되고 있습니다. 누가복음 22장 44절 말씀에 예수님의 기도 장면에 이 단어가 사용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힘쓰고 애써 더욱 간절히 기도하시니 땀이 땅에 떨어지는 핏방울 같이 되더라. 좀 번역은 다른 단어로 되어 있지만 똑같은 단어가 베드로전서 4장 8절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무엇보다도 뜨겁게 사랑할지니 사랑은 허다한 죄를 덮느니라. 두 곳에 나와 있습니다. 이 간절히라고 하는 헬라어는 에크테네스라고 하는 단어입니다. 이 단어의 의미는 뻗은, 성실히, 꾸준히, 더욱 열심히, 더욱 강렬하게라고 하는 그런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따라서 예루살렘 교회가 함께 모여 사도 베드로의 구명을 위해서 하나님께 간절히, 뜨겁게, 성실하게, 꾸준히 쭉 뻗은 대로와 같은 그런 집중한 기도를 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어떤 방해도 굴하지 않고 하나님을 향해 뻗은 기도를 드린 것입니다. 마치 마태복음 7장에서 예수님이 가르치신 것처럼 구하고 찾고 두드린 것입니다. 이렇게 믿음을 가지고 간절히 기도했다면 베드로의 구출을 누구보다 더 기뻐하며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할 것이 아니겠습니까? 그럼에도 왜 그들은 베드로의 구출을 믿지 못했을까요? 그것은 그들에게 믿음이 없었기 때문이 아닙니다. 베드로의 구출은 도무지 불가능한 상황이었기 때문입니다. 야고보 사도의 순교 이전에 예루살렘 교회는 크다란 어려움을 겪고 있었습니다. 사도행전 2장에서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사도들은 교회를 세워나가기 시작합니다. 다양한 어려움에도 교회는 성령의 도우심으로 문제를 해결하고 한 걸음 한 걸음 복음의 지경을 넓혀갑니다. 그러나 7장에서 스데반의 순교와 함께 8장에서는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나게 됩니다. 8장 1절 말씀을 보면은요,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누가 죽임을 당한 것이죠? 스데반이 죽임을 당한 것이 마땅했다라는 겁니다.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초대교회에 불어닥친 박해로 복음은 예루살렘에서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퍼져나갔지만 예루살렘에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당하는 고난은 잠잠해지지 않았습니다. 스데반의 순교는 AD 32년에 일어난 것으로 추측되는데 그 사건 이후로 초대교회 성도들은 핍박에 대해 기도했을 것입니다. 그러나 5년이 가도 10년이 가도 유대교에 대한 박해는 쉽게 사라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AD 44년에 헤롯에 의해 사도 야고보가 순교를 당하기에 이릅니다. 이런 상황에서도 그들은 기도하기를 포기하지 않았지만 아무런 변화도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그만큼 예루살렘의 박해가 심각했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베드로의 구출을 믿지 못하는 예루살렘 교회를 보면서 믿음 없는 기도라고 질타할 것이 아니라 우리가 기도해도 해결되지 않아서 포기했던 기도 제목들에 대해서 우리 또한 다시 기도해야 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12년을 넘게 기도해도 변화의 조짐은 고사하고 갈수록 악화되는 상황에서도 포기하지 않고 기도한 것을 배워야 한다는 겁니다. 하나님께 간절히 하나님만 바라보고 꾸준히 어떤 장애물에도 하나님을 향해 굳은 뻗어있는 기도를 했는 모습, 그들의 기도를 우리의 삶에서 회복해야 한다는 겁니다.
기도에 할 수 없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던 초대교회는 하나님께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본문을 보면 교회가 사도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한 후에 하나님께서 일하고 계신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5절 이하에 보면은 교회의 기도 후에 7절에서 홀연히 주의 사자가 베드로를 구해냅니다. 우리 7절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7절요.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옥중에 광채가 빛나며. 아멘. 5절에서 하나님께 교회가 간절히 기도합니다. 그러니 어떻게 됩니까? 하나님의 역사가 일어납니다. 홀연히 주의 사자가 나타나매. 교회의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습니다. 그를 깨우고 묶고 있던 쇠사슬과 옥문을 열어서 그를 구출해 냈습니다. 이처럼 기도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입니다. 정신을 차린 베드로에 대해 11절을 보면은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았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베드로는 자신을 구출하신 분이 하나님의 힘을 깨닫고 마가라고 하는 요한의 어머니 마리아의 집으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곳은 제자들이 유하는 곳이었습니다. 주요 집회의 장소이기도 하였습니다. 베드로가 그곳에 도착했을 때도 역시 교회는 그를 위해 기도하는 중이었습니다. 기도는 믿는 백성의 표시인 것입니다. 아무리 힘든 사역 가운데서도 예수는 기도를 포기하지 않으셨습니다. 마가복음 1장 29절 이하의 말씀에 보면은 베드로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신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그 지역에 퍼지자 많은 사람들이 해가 저물 때까지 예수님께 나아옵니다. 각종 병든 사람을 고치신 예수님의 사역은 늦은 밤까지 계속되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은 아직 새벽이 밝기도 전에 한적한 곳에 나가 기도하셨습니다. 아무리 힘든 하루를 보냈어도 하나님과의 교통은 예수님의 사역의 힘이자 안식처였던 겁니다. 뿐만 아니라 기도하고 계신 예수님께 제자들이 찾아왔습니다. 모든 사람이 주를 찾습니다 라는 말에 예수님은 다른 가까운 마을들로 가자라고 말씀하십니다. 사람들이 찾는데도 다른 마을로 가신 이유는 전도라는 자신의 사명을 기도를 통해 확인했기 때문입니다. 이는 기도가 예수님의 사역의 힘이었고 또한 기도가 주님의 사역의 방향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기도는 사역의 힘이고 사역의 방향인 동시에 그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통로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가나안을 향하는 이스라엘 백성들, 아말렉과 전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이때 모세가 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손을 들고 기도합니다. 하나님은 모세가 손을 들고 기도할 때 이기게 하셨고 힘들어 손이 내리실 때 지게 하셨습니다. 모세는 이 전투를 통해 경험한 하나님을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렇게 전합니다. 여호와께서 맹세하시기를 여호와가 아말렉과 더불어 대대로 싸우리라. 이렇듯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 싸우시고 일하시는 장면은 성경 여러 곳에서 발견할 수 있는 겁니다. 베드로도 그의 구출이 하나님의 사역임을 고백하고 있습니다. 주께서 그의 천사를 보내어 나를 헤롯의 손과 유대 백성의 모든 기대에서 벗어나게 하신 줄 알겠노라. 기도하는 자는 하나님의 일하심을 보지만 기도하지 않는 자는 하나님께서 일하심에도 그 일이 하나님께서 하신 일임을 알지 못합니다. 기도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이 하셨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겁니다. 솔로몬은 성전을 봉헌하며 기도하며 성전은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신 것이라고 고백합니다. 예루살렘 성전, 솔로몬 성전, 솔로몬이 지었습니다. 그런데 왜 솔로몬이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까? 하나님이 계실 곳, 그곳을 하나님이 말씀하셨고 솔로몬을 통하여서 그 일을 이루어 가셨기에 솔로몬은 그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손으로 이루신 것입니다. 8장 15절에요. 왕이 이르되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를 송축할지로다. 여호와께서 그의 입으로 내 아버지 다윗에게 말씀하신 것을 이제 그의 손으로 이루셨도다. 이 위대한 고백이 우리의 삶에도 넘쳐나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하나님의 일하심을 고백하게 될 수 있는 겁니다. 야고보가 잡히던 날도 교회는 그를 위해서 간절히 기도했습니다. 베드로가 옥에 갇혔을 때 그를 위해 기도했던 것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하지만 베드로는 구출되었고 야고보는 순교했습니다. 왜 그럴까요? 이것을 보고 왜 누구는 기도에 응답을 주시고 누구는 기도에 응답을 주시지 않느냐라고 우리는 반문할 수 있습니다. 그러나 이는 기도의 주권은 철저히 하나님께 달려있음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구출은 믿음의 관점에서가 아니라 주권의 관점에서 이해해야 합니다. 기도는 누가 기도하니까 생명을 연장해 주시고 누구는 기도해도 생명을 연장해 주지 않더라고 말하는 것, 그것은 잘못된 겁니다. 모든 것이 하나님의 계획하심 가운데 있다는 것, 하나님의 주권 가운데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됩니다. 구출된 베드로가 마리아의 집에 이르렀을 때 로데의 환영과는 반대로 기도하던 성도들은 그의 구출을 믿지 않았습니다. 그들 앞에 베드로가 등장하고서야 소란이 멈추어집니다. 베드로는 형제들에게 자기를 이끌어 옥에서 나오게 하던 일을 말하고 다른 곳으로 떠나게 됩니다. 그는 어디로 간 것일까요? 왜 간 것일까요? 그에 대한 힌트를 17절 마지막 부분에 기록된 동사 가니라라고 하는 그 단어에서 얻을 수 있습니다. 이 가니라고 번역된 헬라어 에폴루엔데라고 하는 이 단어는요, 이걸 뭐 해석하기가 좀 애매합니다만은요, 표로마이라고 하는 여러분들이 듣기에는 좀 그럴 겁니다. 표로오마이라고 하는 이런 히브리어에서 왔습니다. 과거 수동태 different라고 하는 이런 뭐가 뭔지도 모르겠는데 이런 단어를 이렇게 풀어서 해석하는 부분이 있습니다. 근데 이 형태는 수동이고 뜻은 능동인 동사, 뭔지 아시겠어요? 풀면 이렇습니다. 즉 가긴 가지만 내 의지가 아닙니다. 내가 갑니다. 내가 가는데 누군가 가도록 했다라는 겁니다. 가기는 베드로가 가잖아요. 다른 곳으로 가니라 라고 되어 있지만 그 간 것이 누구에 의해서 어떤 목적을 가지고 어떤 사명을 가지고 갔다라는 겁니다. 결국 이것은 이 베드로가 하나님의 사명, 하나님의 목적을 가지고 다른 곳으로 갔다라는 겁니다. 이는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 긴 여정을 떠났던 동방박사 이야기를 통해서 좀 더 자세히 설명할 수 있습니다. 마태복음 2장 7절에서 9절 말씀을 보면은요, 이에 헤롯이 가만히 박사들을 불러 별이 나타난 때를 자세히 묻고 베들레헴으로 보내며 이르되 가서 아기에 대하여 자세히 알아보고 찾거든 내게 고하여 나도 그에게 가서 경배하게 하라. 박사들이 왕의 말을 듣고 갈새 동방에서 보던 그 별이 문득 앞서 인도하여 가다가 아기 있는 곳 위에 머물러 서 있는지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8절에 가서라고 하는 말이 오늘 이 단어하고 비슷합니다. 동방의 박사들이 특별히 헤롯의 명을 받고 갔고 그들이 갈 때 별의 인도함을 받고 가게 되었다라는 겁니다.
이를 통해 야고보의 순교와 베드로의 구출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라는 것을 유추해 볼 수 있습니다. 기도는 기도한 대로 응답받는 것을 전제하지 않습니다. 기도는 원하는 것을 얻어내는 행위도 아닙니다. 믿음의 기도조차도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다라는 것을, 그것을 깨달아야 됩니다. 응답의 방법과 응답의 시기는 하나님께 있습니다. 예수님께서도 마태복음 7장 11절 이하에서 기도는 구하는 것보다 더 좋은 것을 주시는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너희가 악할지라도 좋은 것으로 자식에게 줄 줄 알거든 하물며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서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지 않겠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따라서 기도 응답은 철저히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 있습니다. 베드로의 구출에는 하나님의 사명과 주권이 담겨 있습니다. 야고보의 순교 역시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서 그렇게 되었습니다. 기도가 하나님의 주권 안에 있음을 놓치지 말아야 됩니다. 예레미야 29장 10절 말씀을 보면 하나님께서 예레미야에게 유다가 포로가 되어서 70년 만에 돌아올 것을 말씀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럼에도 너희는 어떡하라고요? 기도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돌아올 것이 분명한데 기도 안 해도 되잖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것을 위해 기도하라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베드로를 통해 고넬료의 구원을 이루시고 예루살렘 회의에서 바울과 바나바를 변증하게 하려는 계획이 있으셨습니다. 이렇듯 우리가 알지 못하는 하나님의 계획 아래에서 베드로의 구출이 진행되었던 겁니다. 응답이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음을 믿고 내 기도보다 더 좋은 것을 계획하고 계신 하나님을 우리가 믿음으로 고백하며 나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된다는 것을 우리가 깨달아야 됩니다. 기도의 응답은 참으로 오묘합니다. 때로는 기도하는 대로 하나님의 응답을 맛보기도 하지만 어떤 경우에는 그렇게 정성을 다하고 시간을 들이고 기도해도 응답은커녕 지쳐 포기하고 마는 경우도 있습니다. 두 집사님의 이야기가 있습니다. 한 집사님이 다리가 심하게 저리고 아파 진료를 받았습니다. 임파선암 4기라는 진단이 나왔고 암이 뼈로 전이가 되어 다리가 그렇게 아팠던 것이었습니다. 그날부터 그 집사님은 하나님께 전적으로 매달렸습니다. 그 후로 2년이 흘렀고 그 집사님은 완치되어 교회 찬양팀에 섬기고 있습니다. 그는 항상 하나님이 하셨다라고 말합니다.
또 다른 집사님 한 분도 비슷한 시기에 허리에 통증을 느끼고 진료를 받습니다. 위에서 시작된 암이 척추까지 전이가 되었다는 진단이 내려지게 됩니다. 집사님 내외는 하나님께 살려달라고 간절히 매달렸지만 가슴 아프게 되어 1년을 넘기지 못하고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교회는 두 집사님을 위해서 똑같이 기도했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불가능한 상황에서도 두 분은 열심히 기도했고 무엇보다도 하나님을 위한 신앙의 삶을 살았는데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습니까? 우리의 짧은 지각으로는 결코 이해할 수 없는 일입니다. 기도란 무엇일까요? 그리고 기도의 응답을 어떻게 이해해야 할까요? 기도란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습니다. 우리는 그분의 선하심을 믿고 어떤 상황에서도 기도를 포기해서는 안 됩니다. 또한 어떤 결론이 나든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계획하고 계심을 믿어야 합니다. 그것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원하시는 바른 기도입니다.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구원이 이루어지고 그 기도의 시간을 통하여서 그 본인뿐만 아니라 가족의 구원 그리고 교회의 믿음의 성도들의 그 신앙에 불을 지필 수 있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는 겁니다. 정작 본인은 육신의 모습 가운데 아픔이 있지만 그것을 통하여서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을 향하신 하나님의 계획이 있습니다. 그것이 나았다고 한다면은 더 좋은 모습으로, 어찌 보면은 인간적인 모습 가운데서는 더 좋은 모습으로 감사하며 나아갈 겁니다. 그렇지 않다고 할지라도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그의 영혼을 살리시는 그 모습으로 이루어지게 된다라는 겁니다. 오늘 우리를 위해서 하나님은 늘 기도하십니다. 하늘 보좌에서 우리를 위해 기도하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의 중보 기도를 우리는 듣고 있습니다. 또한 나뿐만 아니라 나를 향하여서 기도하는 많은 사람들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는 기도해야 됩니다. 그 기도의 열정으로 인하여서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덧입게 됩니다. 또한 그 은혜를 통하여서 우리가 하나님을 더욱더 알아갈 수 있는 모습이 있어집니다. 오늘 야고보를 위해서 베드로를 위해서 기도했던 그들의 모습, 그 열정만큼은 우리가 깨달아야 되고 함께 해야 됩니다. 다만 그들의 약한 믿음을 본받지는 말아야 될 것 같습니다.
저와 여러분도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또 교회에 속한 믿음의 성도들을 위해서, 그리고 우리 가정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 항상 기도하는 모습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1년이 아니라 10년이 아니라 우리의 삶이 끝나는 그 순간까지 내가 하기 싫은 기도가 아니라, 내가 이제 이 기도는 내려놓았다라는 기도가 아니라 내려놓았던 그 기도조차도 다시 끄집어내어서 기도할 수 있는 모습이 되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기도를 멈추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기도를 통해서 역사하십니다. 그리고 그 기도의 응답을 통해서 우리는 더 큰 은혜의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저와 여러분이 이러한 삶, 날마다 기도하고 하나님의 신실함을 믿고 하나님만 바라보며 나아가는 복된 믿음의 삶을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사랑과 은혜 하나님, 오늘 우리의 삶의 매 순간순간 하나님께 기도한다고 하지만 기도하다가 이내 잊어버리고 이내 포기해버리는 그런 우리의 연약한 기도가 아니라 끝까지 하나님을 향해 진실한 마음으로 간절히 기도할 수 있는 우리의 모습이 되게 인도하여 주옵소서. 주의 몸된 교회를 위해서, 사랑하는 가족들을 위해서, 사랑하는 식구들을 위해서, 우리 이 나라와 이 민족을 위해서 우리가 기도할 때마다 하나님의 역사하심이 우리에게 보여지게 하시고 우리가 깨달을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고 우리가 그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옵소서. 오늘 기도의 모습을 바라보면서 우리도 기도하게 하시고 기도의 역사하심을 보고 우리도 기도하게 하시고 그래서 우리의 삶에도 기도의 능력이, 기도의 은혜가 가득 넘쳐나는 복된 은총을 허락하시길 원하오니 모든 말씀을 사랑하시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말씀을 기억하면서 543장 찬양드리겠습니다.